덜덜덜 위험한 순간이죠. 쭉 가봅시다. 신호가 열려 있으면 오히려 대박 위험한 거죠. 그렇게 해야 안 죽습니다. 들이대지 마! 여러분 안녕. 여러분의 핏대맨입니다. 심야엔 차가 많지 않아서 보행자도 무단횡단하고 차들도 과속, 신호위반 엄청 많죠. 잘 아시다시피 인간은 사회적 동물이면서 동시에 이율배반적인 생물이므로 아무도 안 본다고 생각하면 에? 에. 주간운전과 같이 순수하고 착한 마음으로 내 신호만 집중해서 가다가는 큰일 난다. 특히 신호위반 사고는 엄청나게 사고가 크죠. 그럼 어떻게 운전해야 완벽 운전이냐? 특히 오늘은 심야 23시부터 05시까지 운전법 중 직진 신호편 갑니다. Check it out! 네 가지 운전법이 있습니다. 보시죠. 맨 앞에 섰을 때 녹색 신호 받자마자 출발. 마지막 녹색 신호 받으려 전력 질주. 정지선에 정지하려는 순간 녹색 신호 점등에 재가속. 녹색 신호인데 앞차와 떨어져 나홀로 통과. 전부 덜덜덜 위험한 순간이죠. 그러면 뭐가 제일 위험할까요? 핏대맨이 생각하는 위험 순서는 방송 마지막 주절송에서 알려드리고요. 뭐가 어떻게 위험한지 한 호흡으로 쭉 가봅시다. 맨 앞에 섰는데 좌우 안 살피고 막 출발하면 상대 마지막 차 전력 질주 차랑 꽝. 당근 안 되고요. 가다 딱 봤는데 신호가 열려 있으면 오히려 대박 위험한 거죠. 처음부터 녹색불이 언제 들어왔는지 못 봤으면 당근 언제 노란불이 들어올지 모르니까 오히려 감속해서 교차로 진입하시고요. 막 통과 중인데 노란불 들어와. 그러면 즉시 클랙션 길게 빵. 쪽팔려도 살려면 할 수 없죠. 나 지나간다. 들이대지 마. 심야에는 그렇게 해야 안 죽습니다. 정지하려는 순간 녹색 불이 들어온다고 다시 가속하거나 오던 속도 그대로 가면 맨 앞 출발보다 대박 더 위험하겠죠.
교차로 통과하는데 앞차는 이미 저기 가고 있거나 아니면 나 혼자 뚝 떨어져서 가고 있어. 근데 꼭 그 사이를 비집고 신호 위반하려는 차가 나타나거든요. 네, 심야엔 꼭 그렇습니다. 그러니 차간거리 너무 동떨어지지 않게 심야엔 뭉쳐다니고 혼자 통과일수록 감속해서 가세요. 참 웃기죠? 심야 신호위반족 피해서 차끼리 몰려다녀야만 하다니. 하지만 바로 그게 완벽운전입니다. 완벽운전은 뭐라고요? 네, 좋은 습관을 탑 쌓듯이 하나하나 멘탈과 내 몸에 쌓아가는 겁니다. 아시겠죠? 오늘도 핏대맨 주열성을 두면서 다음 방송 시간까지 Perfect Driving 샤! 형! 핏대맨이 정해본다! 주관적이라도 할 수 없다! 정지하려다 다시 가속. 이게 제일 위험하다! 마지막 차 빠지기 전 들이대면 극도 위험! 첫 출발과 마지막도 보고 보고 또 보자! 심야에는 양심의 털 무지하게 숭숭숭! 엉!